둘이 쌀 거 아니잖아.
안 하지.
하면은 헤어져야지.
남사친이랑 하룻밤 자겠다는 여친은 어떤데?
뭐, 뭐라고?
이게 세, 이게, 이게 세 번이에요. 이게 세 번.
그죠?
아, 죄, 죄송합니다. 남사친이랑 하룻밤 자는데 괜찮다?
저는 뭐 사실 성별 상관없이 그냥 친구잖아 진짜 말 그대로.
음.
맞아.
그래서 뭐 굳이 상관할 게 있나?
그냥 저는 신경을 안 써요 그냥. 그냥 친구를 만날 때 남자인지 여자인지 안 물어봐요. 형 물어봐?
안 묻지.
아, 그런 남자가 어딨어.
에이, 쪼잔해 보이더라고.
어.
구속하고 이런 게 제일 조금 쪼잔해 보이고 없어 보이고 너드스러워.
가면 그냥 연락하지 마 그냥.
아. 와.
시작하는.
어, 와, 오케이.
근데 난 솔직히 말하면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 모르겠어. 깻잎 떼줄 수 있지. 새우 까줄 수 있지. 용패도 올려줄 수 있지. 뭐, 아, 나 뭐가 문제인 거야?
깻잎 같은 경우에는 깻잎을 세 장 갖고 갔는지 두 장 갖고 갔는지 방지하기 위해서 한 장 한 장씩만 먹어야지.
음. 아 맞네. 나도 깻잎 먹어야 되거든.
그래.
난 오히려 좋아. 그 깻잎 떼주는 거.
그러니까 아니 깻잎 그 막 들면은 막 이렇게, 이렇게 털 거 아니야.
응.
그렇지. 근데 나 흰옷 입는데 그 존나 튀어가지고 막 양념 다 묻으면 어떡해.
아 그리고 패딩 지퍼 같은 경우는 나 일단 옷이 열려 있는 걸 싫어해.
이렇게 열려 있으면 누군가 이제 내 여자친구의 옷 안을 볼 수도 있는 거잖아.
나
근데 그럴 때 남사친이 나 대신해서 샤크를 올려주니까 이거 오히려 내가 고마워야지.
마 어. 그래. 아 자취방 공유 나빼 집에 이제 강아지 키우면 낯선 사람 오면 강아지 짖잖아.
아. 음, 어. 아 약간 개 느낌으로.
어.
비밀번호를 공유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자친구가 남사친을 전혀 남자로 안 본다는 얘기야.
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같이 사는 거라는데.
아 동거.
아, 가- 동거를?
나랑 혼전 동거를 하기 전에 연애 동거를 미리 연습하는 거야. 그리고 같이 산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가족이야 그냥. 내가 아빠랑 산다고 질투하지 않잖아.
음.
어, 일단 좋아 죽겠는데 지금.
아, 약속이 돼 있네, 이건.
헤어질 때 죄책감이 일단 없어.
그렇지.
왜냐면 혹시라도 내가 헤어져서 얘가 슬퍼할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어. 왜냐? 걔랑 결혼할 거거든.
예방책.
그리고 여자친구가 정말 좋다. 그러면 서른 살까지 사귀면 되고 진짜 마음에 안 든다.
어.
그럼 그냥 이제 쿨하게 떠나보는 거지. 서른 살 되면 결혼할 사람 있으니까 잘 가라.
음.
장난이야 장난.
음.
와. 근데 이건 괜찮지.
아. 왜냐면 어차피 그 남사친은 그 속옷 입은 모습을 볼 수가 없잖아. 근데 나만 볼 수 있잖아.
그건 나만 볼 수 있는 거거든.
속옷 선물했는데 사이즈가 딱 맞아.
이런.
이런.
사실 그거는 여자친구가 말해준 거야 그냥. 75B거든? 그거 좀 사줘. 그냥 그렇게 부탁한 거지. 그 남자친구가 진짜 알게 된 건 아니야. <laughs> 아 그래서 다 알고 있었구나. 그러니까 비번도 알고 속옷 사이즈도 알고. 아 됐네 그러면 괜찮지 뭐.
요즘엔 이제 외적 궁합 말고도 내적인 궁합도 중요하단 말이야. 내 여친의 전 남친이다? 아주 잘 알 거 아니야 그거에 대해서.
아우 깜짝이야.
어, 아주 잘 알 거 아니야. 이제 여자친구의 이제 내적인 부분에 대해서.
그치 그치. 어. 그치 그치.
이제 그럼 이제 어 미안.
그리고 이게 또 이혼 사유야 사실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세상에 나보다 먼저 잘 맞춰놓은 사람이 있네? 그럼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야.
어, 너무 쉬운 거지, 이러면.
얼마나?
아 근데 뭐 둘이 쌀 거 아니잖아.
안 하지.
하면은 헤어져야지.
잠버릇이 심하면은 이게 자다 막 건들잖아 서로.
어, 어.
이제 그러다가 이제 불장난 나는 거야. 오.
가능해. 둘이 할 수도 있지 왜?
갈 수 있지.
왜 전사는 전 애인이었는데 못할 건 뭐야? 해 그냥 나도 할게 저
네, 저는 여자친구를 믿으니까.
아, 참.
뭐 하는 거야? 아니 그럼 뭐라고 해요?
저는 이제 무교인데 여자친구 믿습니다.
남자가 돼서 그러는 것도 솔직히 좀 찌질해.
남사친이랑 하룻밤 자겠다는 여친 어떤데?
아니, 둘이 사귀지 왜 거기 날 끼지? 둘이 사귀면 되는데 왜 날 거기 낀 거야? 그 날 힘들게 하는 거야? 왜? 대체 왜?
죽어 진짜.